올해 초 마이진 가수의 데뷔 사 주년을 기념하여 한일 톱 십 쇼 프로그램에서 그녀를 위한 특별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나머지 열아홉 명의 가수들과 엠비엔 스태프들이 케이크와 신선한 꽃을 들고 스튜디오에서 마이진을 축하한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스튜디오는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고 밝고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마이진은 그녀의 팬들과 동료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엠비엔 사장님도 이 행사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그는 마이진에게 지난 사 년 동안 엠비엔에 큰 기여를 한 그녀의 공로를 인정하여 후한상을 주었습니다. 마이진은 깜짝 선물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눈물이 글썽이는 모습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엠비엔 사장님이 바로 이 깜짝 파티를 제안한 장본인으로 마이진의 노력과 헌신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 파티는 단순한 물질적인 선물일 뿐만 아니라 마이진에게 큰 정신적 격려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동료들의 축하와 따뜻한 포옹, 그리고 경영진의 존중은 그녀가 예술의 길을 계속해서 빛나고자 하는 힘과 동기를 더해주었습니다. 엠비엔 사장님은 마이진 씨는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멋진 음악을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파티는 계속해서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이어졌습니다. 동료 가수들은 마이진을 위한 특별 공연을 준비했고 그녀의 히트곡을 함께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이진은 무대 위에서 활짝 웃으며 모든 순간을 즐겼고 관객들도 그와 함께 웃고 울며 감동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앞으로도 마이진이 따뜻하고 의미 있는 데뷔 기념 파티를 계속해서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는 그녀의 재능과 노력에 대한 인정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그녀가 예술과 팬들을 위해 더 많이 노력하고 공헌할 수 있도록 하는 격려가 될 것입니다. 마이진 가수는 인상적인 음악 경력과 팬들의 사랑을 통해 그녀가 한국 음악계의 밝은 별임을 증명해왔습니다. 그녀의 모든 발걸음은 끊임없는 노력과 높은 헌신의 정신으로 빛났습니다. 노래 실력 외에도 마이진은 온화하고 친절하며 항상 다른 사람을 돕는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기여는 무대 위에만 머물지 않고 자선 활동과 지역사회로 확산되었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동료와 관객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 이유입니다.